다음 전화 주십시오. 국민번호, 철구번호, 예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, 뭐가 궁금하신 거죠? 아, 자기소개 좀 해주시겠어요?
안녕하세요. 서울에 사는 이십일, 스물한 살 김영준입니다.
아, 예, 뭐 때문에 전화하신 거죠?
아, 철구님이 유선이랑 삐졌잖아요.
예.
그래서 혹시 제가 게이인데 제가 저랑 사귀실 생각 없으세요?
아, 똥꾸녕 한 사발이 잘합니까?
예.
얼마나 잘하는 거죠?
예?
똥꾸녕 평수가 어떻게 됩니까?
뭐라고, 뭐라고요?
똥꾸녕 평수가 어떻게 되냐고요?
아, 제가 공격입니다.
뭐라고요?
제가 공격이라고요.
<laughs>
님이 수비예요. 철구님이 수비라고요.
씨발, 공격, 씨발. 이 새끼 존나 웃긴 새끼. 아, 나 씨발 이거 녹화했어, 했어. 아, 이거, 이거 녹화했어. 야, 너, 너 아이디 뭐예요? 아, 다이다 형이 육십구 개 별풍선 선물해 주시네요. 아, 우리 매니저 다이다 형님 감사합니다. 당신 그 아이디 좀 가르쳐 주실 수 있어요? 제가 매니저 드릴게요. 혹시 키피도 지금 들으시는데 아이디 좀 공개하시겠어요?
아, 제가 말하는 순간 대중의 공격을 당할 것 같아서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세요.
<laughs> 대중의 공격이라 씨발 드립게 전해줘요. 어? 아, 나 존나 웃기네. 야, 저렇게 좀 해봐. 신선하잖아. 어? 아, 존나 웃긴 새끼네.